모링가차가 이벤트에 당첨해서 도착했어요. 두 봉지가 왔어요. 앞에는 1g이 20개, 또 하나는 0.9가 20개. 이렇게. 아마 모링가 잎을 말려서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모링가가 원래 열대 지방에서 미네랄, 비타민이 풍부했는데 한국의 기후도 아마 비슷해서 그런가 봅니다. 이것도 이쪽에서도 이렇게 녹차보다는 다소 좀 성기고 이렇게 예, 이렇게 왔어요. 하루에 두 번 마시라니까 잘 마시고 건강 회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